문제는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y는 루트 sin x라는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나왔다고 볼 수 있겠고요. 0부터 파이까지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X로 둘러싸인 도형을 밑면으로 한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이것이 되겠네요. 입체 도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렇게 우리가 입체 도형이 정사각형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정사각형이 되는 거니까 현재 여기서까지 x라고 치게 되면 이것은 현재 루트의 sin x가 되겠고요. 이렇게 정삼각형이 되는 이 면적을 우리가 구하게 되면 정삼각형의 면적은 4분의 루트 3의 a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루트 sin x의 제곱, 이것이 바로 단면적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은 그러면 4분의 루트 3의 sin x가 되겠죠. 자, 이것을 우리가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integral 0부터 파이까지 4분의 루트 3의 sin x를 적분하면 우리가 구하는 부피를 구하겠습니다. 4분의 루트 3에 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겠고요. 0부터 파이가 되어서 마이너스까지 앞으로 빼겠습니다. 마이너스 3으로 쓰면 되겠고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1 되겠고요. 코사인 0은 또 1 되는 거니까 우리가 이것을 정리하게 되면 2분의 루트 3이라는 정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답은 2분의 루트 3 되겠습니다.